일단 피스톨은 시원하게 부딪혀 보자라는 마인드인 것 같은데요, 셰르파가.
예.
어 바로
빠르게 들어가요. 자, 엑사가 두 명을.
오! 아니, 야, 각 벌려주는 두 명의 타격대를 동시에 보내버려요?
야.
가둬놓고 잘 잡았습니다.
네.
네. 야,
아니,
어.
무디.
이러면 더블 피크이죠.
성진. 성진!
오, 근데 더블 피크을 다 잡아요.
어?
오잉?
일 대 일. 둥글게 둥글게.
근데 결국 디에이치 입장에서는 체력 브리핑이 됐다면 최대한 나는 기다렸다 가겠다.
들었어요.
예.
확인.
음. 이제 여기서 성진의 액션을 좀 봐야죠.
오!
어? 받아쳤어요?
아니, 체력이 하나도 안 깎였어요.
그냥 때려잡았는데요?
응?
뭔가 날라오긴 했는데 텐텐은 온전합니다.
음, 이거
아니 그리고 아니 욕탕을 아니 티원이 T1 아카데미가 이런 식으로 사이드 하나를 너무 잘 지우고 있어요.
네.
아까 전부터.
음. 네.
이미 좀 안정화가 다 끝난 셰르파고요.
그냥 욕탕을 공중연막으로 지우던지 짧은 길 지우고 램프를 부수러 가야 돼요.
어.
그냥.
음.
일단 성진이 갱핀을 먼저 잡아냈고요. 그리고 램프 쪽에서 울버린이 얼마나 드리블을 해낼 수 있을지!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이미 소이탄 세팅을 하고 있는 망공이라서. 어, 무브즈!
이야! 일단 텐텐은 페인트탄으로 한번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막으로 한번 가려주고요.
셰르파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이번 라운드.
오!
오, 무브즈!
아니, 아니 액션맨이 지금
무브스! 나가서 갱핀이 정리!
야, 너무 잘 흔들어 놓은 상황에서.
이러면 등 떠밀려서 A를 가야 되거든요?
예.
예.
긴 길에 대해서 아예 클리어를 시켜버렸기 때문에.
예.
어, 어이구.
어이구!
램프. 램프.
아.
와!
와.
아 근데 저 플래시 드라이버와 호환되는 누군가의 피킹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예.
네.
램프 홀드가 되면 결국 T1 아카데미가 좀 어려워져요.
이거는 힘들어 보이네요. 저.
갱핀이 일단 울버린을 자르긴 했는데 근데 망공도 체력이 없어. 어?
오?
어?
뭘 알아?
갱핀? 갱핀.
교환? 근데 돈과 모를 수 있거든요?
카나데. 뒤 돈 거 체크! 카나데 승리.
있거든요. 자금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 고픈 정보를 해결해줘야 돼요.
어, 데미장식
데미장식!
어?
무력화로 카운터! 요!
와우!
근데 이걸 총으로! 아니 울버린!
아니 샷으로 이겼어요?
어.
물론 교환을 냈습니다.
네, 자, 예.
네, 수습이 잘 됐는데요?
근데 이러면 가지치기 때문에
예.
음.
바이퍼가 붕 뜬 거 알고 이거 바이퍼 정리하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무디가 쓰러져가지고 그게 좀 어렵긴 하겠네요.
그러게요. 접근합니다. 무브스.
그러니까 계속 탭하는 게 너 궤돌격 안 쓸 거야?
한번 체크. 야, 무브스!
어, 이러면 설치 가능하죠.
성, 음, 망공이 엑사를.
B 가다가 갑자기 또 A로 당겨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아우, 네, 엑사가
그나마 안 썼던 앵글이라.
울버린을 먼저 잡아냈습니다. 근데 창 쪽으로 진입하거든요. 추적자.
일단 몰리루로 시간 끌어봅니다.
네.
아 근데 오
오!
사이드에서
갱핀!
어, 근데
갱핀. 하지만 무브스가 트레이드, 카나데가 엑사까지 잡아냅니다.
오늘 앞쪽에 타격대 쪽이 확실히 좋습니다, 셰르파.
아 약간 콜이 갈린 것 같은데요. 이거 순간이동기 탈까 말까?
안쪽 무브스.
일단 이렇게 된 이상 시간 때문에 돌리는 건 안 될 것 같고 그냥 설치해야 되겠는데요?
파편탄으로
이거 싸움으로 만들어야 돼요, 각을.
어 뒤에 일단 트레이드. 이 대 일 상황 데미장식 안쪽.
어... 대포!
어어어!
와!
예?
야!
어머나 세상에.
어떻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무브즈가 쓸어담는 그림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
아, 확실히 챌린저스 잔뼈가 굵은
어?
어?
팀답게
저 이러고 빠지면 베스트.
여기서도 성진이 계속 시선을 끌어주고 있긴 해요.
에. 근데 지금은 좋아요.
아, 오늘 잡혔네요.
심지어 꼬리 잘랐고 아직 가지치기가 남아있으니까 지금과는 달라요.
음. 어, 일단 각 자체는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유리하죠.
그냥
네.
예.
뛰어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샷에서만 안 지면 되는데,
어?
어.
예, 갱핀이 바로 트레이드.
시간이 촉박하긴 합니다.
어? 아, 근데 갱핀이
핀이 졌으면 약간 위험해질 뻔했는데.
어.
네. 자, 투타격이 안쪽까지 왔습니다. 페인트탄.
자, 요동봇!
어,
어, 제대로!
어!
묶였어요!
제대로
대박!
이러면
물었어요!
초대박! 초대박!
잡아먹자! 어, 왜?
어?
오이?
에?
무브스?
오늘 무신인데요?
안 물린 무브스가 이걸 다 케어! 아, 근데 오늘 지독합니다, 셰르파가.
아.
와, 이것도 더블로 보고.
궁금하지? 나와라.
음.
도는 것도 체크하고, 어, 오늘 날 서 있는데요.
그러게요. 다 읽고 있습니다.
예.
다 읽고 있어요. 갱핀!
어?
하지만 이걸 뚫어내는 갱핀!
체력도 심지어 불안한 성진이죠.
따로만 안 싸우면 돼요, 따로만.
예.
오라라!
엄.
갑자기요?
일단 윙맨 붙이고.
근데 위기의 순간 때 항상 갱핀이 해줬었었는데 아이고!
우와!
와! 성진!
이야!
성진!
폭파봇으로 배제. 아, 이대로 뛸 생각인 것 같은데요. 잡아먹기, 브림스톤 잡아먹기!
갑니다! 데미장식!
아. 정원 고립이에요, 이거.
텐텐이 잡긴
아!
우와, 카나데.
했지만 뭐
아니, 교전 합의!
예.
아니 이렇게 막 비벼요?
호환이 너무 잘 됐어요.
궤도일격 들고 있으니까, 소이탄 들고 있으니까.
예.
어, 근데 오히려 잡, 오잉.
어, 근데 욕심 좀 내나요?
어.
어, 이러면 또 몰라요. 이게 또
음.
예, 욕심 좀 욕심 좀 부렸죠?
비벼져요.
섬광탄.
그래서 강철 정원까지 쓰고 가려고 하긴 했던 것 같은데 거기다가 정원 쪽은 이미 구덩이 때문에 나오기 힘드니까
어, 이거 발소리 들은 거, 어?
확인.
어, 이러면은 뭐 뻔하죠.
카나데.
이게 단순히 교전 힘만으로 이긴 것도 아니고요.
야, 욕탕에 둘, 그리고 짧은 길에 카나데가 하나 대기 확인했습니다.
와우.
무디가 오, 그러니까요.
아, 잘 쏘긴 하는데.
에.
근데 여긴 더블이라.
더블이에요.
예.
쉽지가 않죠. 긴길 쪽에서 무브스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무브스가 의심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나가보는데요. 네.
언제든지 저 연막 뚫고 섬광 나올 수 있다.
어.
어?
와우!
너무 너무 깔끔하게.
아니 에임이 에이, 에임 서치 기가 막혔습니다.
디에이치!
하지만 무브스 무브스 하지만 그 반대편에 있었습니다.
네, 확실히 교전합이 좋으니까 밀고 들어가는 힘은 세요.
음.
네.
네, 갱핀과 exa 체력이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
네. 자, 바이스의 불안 요소.
아, 맞이하러 온 게.
어, 와,
예, 와, 진짜 잘
오!
디에이치, 디에이치!
쏘는데요?
와! 어, 깔끔한데요?
피스톨 승리!
그냥 안전하게 가려고 하는 것 같고요.
자, 이번 라운드는 끝났습니다.
어, 그나마 고스트인 디에이치 정도만.
공포 올려라.
음.
야, 근데 디에이치가 세 명이나 있어.
깜짝 놀라죠?
와! 예?
뭔 일이에요?
와.
왜, 왜 셋이나 다 잡아요?
아니 디에이치, 아 디에이치 뭐예요?
이게 왜? <laughs>
옛날부터 우리가 수비를 잘하긴 했죠. 이, 그쵸?
어?
이술진 장면 때부터 우리가 열, 열두 초로 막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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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근데 공격도 잘해요. 지금 텐텐도 물 올랐거든요?
<laughs>
어, 아니 생즉사 사즉생.
맞아, 맞아.
아,
예, 난리 났어요, 난리
어! 아이고야.
스포츠 아카데미.
났어요. 야, 완전 분위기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저지에 심지어 소이타는 뒤에 대기 중.
와, 안 쐈어요. 으아! 오, 피했어요!
오,
에?
우와!
아,
순풍으로 반응해서 피했어.
카나데.
우와!
야, SHERPA.
<laughs>
근데 시간이 많이 없어요. 빨리 와야 돼요.
그리고 울버린 나갑니다.
와!
나갑니다.
우와!
울버린.
아니, 샷 진짜 너무 매운데요, <laughs> SHERPA?
정리되죠. 와, SHERPA.
와.
어, 근데 시간이 안 돼요.
아니 시간이 안 되네요.
소이탄을 던지고 가서 시간이 안 돼요.
예.
아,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찍는 순간에 터질 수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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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브즈. 어, 드론 보자마자.
어, 걸렸고 이러면 무브스 잡으러 가죠.
근데 시야 안 보여요.
예.
예.
눈 멀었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야, 아니 흐름 타니까 진짜 무서운데요, T1 Academy?
예, 욕탕으로 덮어서 잡아먹는 것도 지금 램프랑 앞쪽이 너무 빨리 깨져서 좀 갇힌 꼴이 됐고요.
예. 설치됐고요. 망공이 텐텐은 잘랐습니다.
어, 잠깐만. 이러면은 연막 두 개 있고 메인이랑 램프 가리면서 강제 해체각 한번 볼까? 사이트 한번 청소하러 갈까?
네.
반대로 T1 아카데미는 안에서 그냥 막자는 생각이고요.
울버린. 아, 무디!
와!
우와!
그냥 교전을 잘하네요. <laughs> 예.
양쪽 다 총을 진짜 잘 쏴요.
네.
예.
이 대 일 상태. 성진이 해체 사운드 한번 냈습니다. 오른쪽 체크 안 됐어요.
어, 인도, 어, 잠깐만.
눈이 눈이 멀어서
오오오오 둘 다 둘 다. 성진? 갑자기?
아, 무디는 안 싸워줘야 돼요. 안 싸워줘야 돼요.
시간 끌어야 되는데? 야! 성진이 마무리
예,
시간 되는데요?
짓습니다.
어, 되겠는데요?
예. 딱 되겠는데요.
돼요, 돼요.
된? 된? 아니 아니
아, 아, 예,
아.
안 되네요.
예. 아, 딱 원이 떴나 보네요. 딱.
음.
쭉 굴러갑니다, 이거. 지금 궁극기 사이클도 되게 좋거든요. 무디에 갱핀에 엑스까지 다 돌아. 오!
아, 오퍼로 디에이치를 잡았어요.
예.
카나데.
꼬리 그냥 잘랐네요.
인도하는 빛.
음.
자, 이러면 너네 드론 없는데 오더라도 이거 플래시 드라이브 하나 정도는 던지고, 어이.
아, 성진 뱀이빨까지 턴저지 한번 나오는 거 확인. 어, 근데 exa 이걸 울버린 트레이드.
아, 트레이드 좋아요.
아, 울버린이 똑똑하게 하네요, 진짜.
들어오면 사실 안 되는데 들어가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죠.
와, 근데 텐텐이 센 거는 알 수가 없어요.
오.
그러니까 맞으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 텐텐이 억지로 각을 만들어줬어요.
와.
예.
자, 이러면 연결부 카나데! 일단 설치됐고요.
오면 같이 하자 콜이죠.
네, 세 명이에요.
네.
예.
아, 추적자로 확실하게 보고 가자.
음. 카나데가 정리합니다.
램프를 그래서 그냥 일단 비워놨네요.
이거 욕탕 쪽 박살내는 데미장 궤돌격? 오, 욕탕 박살내자.
빠르게 가네요.
어?
공중요격 울버린!
오,
네, exa 디에이치가 둘을 잘라냈습니다.
기선이 집중력이 좋은데요 지금.
궤도.
일단 설치 한번 끊었고.
이거 망공, 망공.
근데 약간 좀 애매한 상황이긴 해요.
야, 근데 이것도 트레이드가 됐네요.
네, 욕탕의 트레이드가 됐고. 오!
성진.
자, 이러면 헤븐 하나는 확정을 짓고 exa 움직일 수 있는데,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헤븐 하나 고정일 때 망공을 오!
네.
끊어! 어? 이러면 모르죠!
엄.
엑사와 성진.
차라리 들고 설치해.
이러면 성진도 스파이크 설치 소리 날 때가 피킹 타이밍이지.
네. 그쵸.
아, 봤어요.
우와, 무빙 뭐죠?
우와.
우와! <laughs> 궤돌격으로 야 나와!
궤도 나오는 거 빼내고!
이야!
exa! 인도하는 빛으로 한번 찍긴 찍었습니다.
오?
와!
와우! 어 설마 어 이러면 다시 나가기 힘든데요
아니! 어?
그냥 그냥 정원에 가둬놓고.
카나데가? 예, 예 잡으러
여기 가 들어갔어요!
와.
아니 이러면 데미장식 완성, 역으로 완성.
야, 무브스가 얼마나 버틸 수... 무브스가 오우. 자, 둘을 잡고 일단 엑사가 트레이드는 냈습니다.
음.
오면 티키타카 하자.
그것도 빨리 밀어야 되는 부담감이 있거든요.
야, 일부러 디에이치한테 턴 넘기고.
아.
아니, 흐름 타니까 진짜 무서운데요?
이거 오퍼를 진짜 끌어당겨서 샀던 라운드였어가지고 이건 큰일 났는데요? 와, 깔 들어가면서 강철 정원으로 열고 그 다음에 프리하게 들어가면 데미 장식으로 잠그고도 됩니다.
디에이치가 마무리.
어?
오!
아.
아니 꼬리가 이렇게 또 킬 내버리면은 미, 너무 흔들리죠 지금 셰르파는. 아니 이거 A인가 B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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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디디디디디 음.
자, 그나마
야, 근데 이게 꼬리인 줄 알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B가 본대인 줄 알 거란 말이에요.
밀고 들어가고 데미장식 텐텐.
아니 근데 무디가 정작
램프 체크!
와.
아 이러면 끝나겠는데요.
이거는 갈피 못 잡다 끝나겠는데요?
예.
섬광탄
이것도 안 봐. 아니 아니 지금
제로 포인트 찍혔고 오!
아니 꼬 아니 꼬리가 혼자서
무디가 미인계가 <laughs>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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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온갖 걸 다 <laughs> 해놓고 왔어요.
그리고 자리 다 잡고 있습니다.
아 심지어 데미 장식을 빼고 가서 아,
예, 수단이 없죠.
야,
예.
야 이거를 전반 구 대 삼을
끝내기 직전입니다.
예.
울버린 혼자 남아있는데 이것마저 갱핀이 마무리 짓습니다. 결국 십삼 대 십으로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첫 번째 맵 바인드를 잡아냅니다.
구슬보호막이 들리면 공격인 것 같은데 알고 보니 골이었고 막 이런 게 가능하니까요.
자, 카나데가 빠르게 차고 쪽 들어갔는데 여기 지금
야, 근데 아니
어.
오오오.
스택이 되어 있어가지고.
네.
네.
어 거기다가 차고에서 지금 메워주는 플레이 너무 좋죠.
꽤 많았죠?
근데 이렇게 되면 A를 등 떠밀려서 가는 거긴 한데.
네. 이거는 조금 불안한 형태죠? 자, 일단 뭐 하스토 잡아놓긴 했는데
야!
와우.
메인도 너무 빨리 밀렸고.
하스도 내려갑니다.
네.
야, 무조건 둘이서 움직여요. 전우조.
와!
와.
근데 exa 뭐 다 해결하는데요.
네, 그냥 더블에 더블로 밀면 되는 거라 이건 많이 어렵죠.
울버린 혼자 무디가 정리.
음. 등 떠밀.
흘리고 흘리고 피킹. 하수도. 오!
오케이, 봤어요.
아오!
아, 무브스.
야, 의심을 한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예.
다음에 도는 정찰용 화살 이전에 궁금하면 드론 써라. 어.
야, 울버린이 또 디에이치를 보냈고요.
근데 스킬 쓰기 싫으니까 몸이 쏠리는 거고 그걸 그냥 받아 먹는 거죠. 어쨌든 총기도 짧은 라운드고 스킬 빨리 쓰면은 시간이 너무 빠르니까 당하는 거고요.
근데 울버린이 여기 좀 대기하고 있는데 exa 나옵니다.
네, 어차피
야,
아,
음.
울버린!
아, 근데 SHERPA가 이 조합 상대를 몇 번 해본 것 같아요.
네. 그나마 갱핀이 만들어주긴 했는데 문제는 이러면은 위치가 확정이죠.
여기가 문제예요, 지금.
음.
릴레이 볼트.
퇴로에 오멘이 오고 있어요.
야! 세 번째 라운드는 점수를 먹기 직전입니다.
네.
카나데가 대기하고 있는데 마무리까지.
요루가 진입해줄 수 있는 수단이 지금은 많이 없어서 힘으로 가야 되거든요.
아, 이거 피해망상.
근데 저지예요.
아, 그리고
거기다가 차고 잡혔고.
대기 카나데! 하지만 exa 바로 받아쳤습니다.
근데 많이 긁고 가가지고요.
예.
네. 거기다가 지금 여진도 있어서.
어? 어?
어, 많이 긁어도 난 머리만 때려?
오.
샷에서는 안 밀린다.
어, 차고?
명중.
울버린.
아, 근데 설치 위치가 너무 까다롭긴 하네요.
여기.
네.
네.
시간이 없죠, 이제는.
예.
터치를 슬슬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체력이 없어가지고 이거 연막샷을 효과.
어.
어, 잠깐만, 여덟 발.
깡.
어어어어어.
깡!
반해체 됐고?
오!
오!
아, 이게 성진도 아마 총알이 없어서 조마조마했을 거예요.
드리블. 예. 야! <laughs> 그러게요.
이거 깡으로 풀면 우리 지겠는데?
네.
음.
그리고 상대가 계속 그런 식의 조합을 쓰니까 궁금하면 나오는. 네.
자, 나왔는데 이걸
어?
오!
잡았어요?
잡으면 얘 다르죠.
행선지가 보입니다.
네.
B 쪽으로 갑니다.
그냥 울버린이 먹은 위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T1 e스포츠 아카데미도 지금 사전 작업 해주고 있는 거죠.
네. 설치를 일단 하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타이밍!
아, 어, 사냥꾼, 어, 긁혔는데, 어잉?
아, 끌었어요!
오!
심지어 피해망상 빼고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이게 일부러 사냥꾼의 분노 빼려고 탭소리 주고 빠진 건데 그걸
음.
릴레이 볼트 카나데 밉니다.
무드가.
하지만 exa 바로 받아쳤고요.
트레이드 너무 좋은데요?
어어어. 여기선 디에이치.
와!
아니 T1 아카데미!
이야!
이야!
아니 합의. 예.
반대로 T1 아카데미는 약간 사이트 열어주는 느낌도 있어요.
음.
빠질 수 있는 위치에다가 사이퍼는 놔놓고.
어, 근데 SHERPA가 나름 좋은 선택이.
어?
와! 이게 뭐예요?
오!
짜짜짜짜짜 청부 계약!
무리 안 해도 돼요?
이거 빠졌어요. 빠졌고.
청부 계약!
와.
아, 안 써도 되죠.
아, 어, 이러면 안 쓰겠는데요? 예.
이 싸움, 이 싸움은 울버린 승리.
끌고 갔어요.
청부 계약.
아, 근데 구슬보호막이 차차차차차 안 깨졌고.
우와!
와!
와우!
어?
아니 이게 또 이렇게 돼요?
오! 오늘 울버린 사실.
이게 한 명이 오퍼 아.
아, 근데
야, 근데 무디도 센스가 있는 게 본인 밀러올 거 알고 있어가지고 일부러 긁었어요.
충격 화살 나가면서 울버린 승리.
어?
아니 또 또 또 또 또!
그리고 오퍼야 패턴.
아. 모두가 즐겁죠.
근데 아카데미 팀 선수들 입장에서
네. 함정, 함정.
어?
아 이게 아 근데 이미 많이 꼬인 느낌인데요.
음, 그죠.
예. 오.
네.
오퍼 계속 굴러가요.
너무 많이 말리고 있어요.
차원 표류.
와 이거 만공도 와 벌리고
와.
와, 모든 곳에서 다 승리.
네, 찍어주니까 튀어나온 거를 exa 정리를 너무 잘했고요.
아
하수도 쪽 올라오는 것도 압니다. 양각 보고 있어요. 메인도 승리.
디에이치 그냥 예, 무디랑 손잡고 한번 뛰쳐나가야죠.
예. 갈 것 같은데요?
음.
예. 난 청부계약, 나는 사냥꾼의 분노.
발견했어요.
둘 중 하나만 당기자.
피해망상까지 써줬어요.
이러면 약화. 어? 정리.
네.
어, 살짝 봤던 것 같죠?
음.
전진 나온 것까지.
아래쪽
와!
와!
울버린!
와!
울버린 센스가 진짜 대박인데요?
와, 심리전!
무빙의 센스가.
근데 디에이치?
아니 이거 디에이치가 근데 다음 박자에 너무 잘 질러줬네요 이거는.
아
사냥꾼의 분노!
아!
찍혔고!
걸렸어요!
와우!
와!
오!
오! 와, 그 와중에 갱피 잡고 피해망사 있고.
어, 근데 그거 좀 잡았어요?
아, 예, 예.
아이고야. 어, 근데 이건 울버린이 너무 큰 걸 만들어가지고 시작부터.
어?
어? 근데 부디?
연막샷?
엄?
자, 이러면 사냥꾼의 분노로 설치 못하게 하고.
둘둘 싸움? 둘둘 싸움!
어, 잠깐만, 거기
아이 아이 아이!
어?
가지는 아닌데. 아잉. 네.
이러면 설치.
포지션은 그냥 성진에게 시간만 벌어라. 울버린이 생각보다 빠르게 돌았으니까 내가 뒤잡아줄게.
음.
이러면 가겠네요.
예.
네 비밀을.
울버린 뒤를 잡으면서 무빙을 일단 피했고요. 한 번 더! 관문 타고 빠져나갔습니다. 충격 화살.
근데 이러면 결국에 오!
와우.
근데 잡았어요, 카나데가.
오! 근데 이러면 T1 아카데미가 얻은 게 없어요. 이전 라운드와 좀 달랐던 부분은 오퍼가 하수도를 가서 쬐고 있었다는 건데 밀려나다 잡혔고 그니 예.
아, 지독하게 하죠.
아...
예.
일찍 잡히면 궁 빠집니다 이거.
분신이었고요.
어?
어?
오. 저 이러면 반해인이네?
일단
사이트 한쪽에서 우리가 해체 사운드 내면서 계속 부르자.
근데 예, 월 샷으로 또 보냈어요.
그나마 하나 수습했고요.
근데 exa
미안해.
어?
아니 어 근데 성진!
오, 이렇게 차고와 C 쪽이네?
아니 아니 울버린은 울버린은 무슨
이러면 저쪽에 쓰는 게 낫죠.
와, 아니, 아니 이건 예상 예상 못하죠.
아, 저기요. 아니 아니 템포가 말이 안 돼요.
그냥 냅다 질러버리는데
지진강타 들어옵니다.
어, 이러면 청부계약을 써야 되는데 그 전에 지금 울버린이 또 파가지고 지금 청부계약.
아니 울버린 울 어유
잘 끊었고
어, 자, 이러면은 설치할 때 한번 내가 데려갈게.
청부 에라이 계약 아
설치할 때 데려갈게.
자, 자, 이 릴레이 볼트 없애는 것도 중요해요.
오?
오!
너무 깔끔하게.
오! 자, 이러면 기습 있으니까 대비책으로 메인 막으면서
음.
네. 텐텐 대기 들어오고 이 싸움 승리!
너무 잘 뚫었는데요?
그 반대편으로 조일 수 있죠? 약화! 정리!
와!
이요!
T1 e스포츠 아카데미!
앞쪽에 함정 깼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분신이었고
자, 엇박으로 어, 이거 메꾸는 싸움 되는데요?
오, 피해망상!
메꾸는 싸움!
뒤쪽 카나데!
어머머머머!
오!
어, 됐고.
야, 근데 스킬 연계가 대박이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마지막 exa 정리 성진. 리콘 깼고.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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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러면 성진은 피킹 절대 안 하죠?
예.
그쵸? 그냥 하수도 라인만.
오?
오! 예?
뭐예요?
What?
뭐 저거리가 한 번에.
어, 방금 글로벌 중계 듣는 줄 알았어요.
네네네네.
What?
예, 만약에 소리가 난다면
어, 어, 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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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거 다음번 쪼갤 때는 왼쪽 찍을 거거든요?
의심을 일단 거두긴 했습니다.
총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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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구.
봤어요. 길어요. 와.
아, 마살이라 보였죠?
그리고 무보스가 대기!
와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exa 둘
자, 근데 이러면은 불독 흡수 가능하고
네.
앞쪽에 있죠? exa 들었습니다.
설치됐고.
셰리프의 뭐 마샬까지도 줄 수 있어요.
어.
어.
어, 근데 저거 벌려줄 때, 어, 같이, 어, 일단 나왔고.
네.
근데 정확하게 카나데가 이 정도쯤이면 메인으로 돌아오나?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각 봐야 되는 게 세 개거든요 지금.
네, 그런 생각이 들죠. 근데 저지라서.
하수도
아, 저지라서.
봤어요. 하필 저집니다.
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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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미스샷!
어! 자, 자, 천국의 내가 데려갈게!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데려갈게!
아,
사이트 들어가, 지금 그냥!
Come on!
이거 오, 오열이에요, 오열 이거.
아, 이거 오퍼를 어떻게 잡아요? 어,
어, 어, 예, 예, 어,
어, 어, 오.
어, 어, 예, 예.
어유.
<laughs> 그 와중에 왜?
음. 아.
아, 여유, 여유.
네.
예, 예.
어, 근데 exa 잘 잘랐어요.
어.
그리고 설치도 안 됐는데
그리고
그리고
이게
울버린 대기하고 있습니다.
울버린이 네.
이 무보스가 또 보냈고요.
어라라? 근데 천국계약 보는 사이에 어잉?
아니!
이게 아닌데? <laughs> 예.
은신처까지 빠져나가긴 했습니다.
근데 체력 상태가 안 좋아서 울버린이 이거 몰라요.
교환 잘했고.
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망공이 정리.
아, 영혼까지 날아가 버리는구나.
공포 먹었고
미덕이죠. 어, <gasps> 어머나.
<gasps> 와, 아니 이렇게 쏘고 있는데 나가서,
함정은 깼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면 오히려 역으로 이용하네요. 그러니까 차고 작업에 선행을 시키고 내가 안 걸렸으니까 디에이치가 컨택으로 파서 내가 이슈 만들게!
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야!
이게 또
구슬보막 잡긴 잡았어요.
어, 억지로 하긴 했거든요.
근데 피해망상. 네. 약화까지 함께 던져봤었는데 이걸 또 망공.
아, 망공.
이러면 진입이 많이 어려워지고
네.
네.
예.
이미 대기하고 있는 에임.
시간도 안 돼서 이거는 어렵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습격을 쓴 것처럼
음.
처음.
상대 수비 병력들을 어지럽게 만들어놔서 헉!
피해망상!
이걸 잡아요!
어? 살아갔어!
발자국으로?
체력 오! 아!
아!
어 그리고 텐텐 청소가 일단 빨리 돼서 이거 사이트 메꾸는.
후속 전투!
와, 무디 뭐예요?
후속 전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근데 위치가 다 찍혀가지고 일단 한번 접은 T1 아카데미고요.
네.
어 근데 아직까지 일 분 남아서 천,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습격도 있는데. 오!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이것도 피하고.
각 벌려.
우와!
와우!
한 명 남았.
카나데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Z자 스텝 밟았어요 방금 전에. 사실 어차피 삼십오 초긴 하지만 울버린 무디가 여기까지 먹었으면
오 근데
아니 못 잡았고!
근데 잡히면 큰일 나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울버린이 팠는데요? 우와 메인을.
여기까지!
어 근데 청소가 잘 됐어요.
자, 이거 인해 전술이에요.
와.
야, 인원수가 좀 많아서 다행이었지.
어, 일단 시간 벌고.
사냥꾼의 분노
근데 이거 불안하긴 해요 지금 T1 아카데미.
근데 이거 사냥꾼의 분노 끝나면 그냥 설치하면 되죠.
십오 초. 무디가
음,
예.
잡았고요.
잘 밀었고요.
총기 업그레이드 그 순간에 카나데가 정리.
초 남았습니다.
일단 설치됐고요.
야 이러면 오퍼레이터라서 또 retake가 난이도가 높아지고 청부계약까지 생각을 한다면 시간이 좀 빠듯해서.
네. 아,
아, 근데 전진을 진짜 잘하네요.
양공이 뒤를 잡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
했는데 진입하는 과정에서 진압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만 늦으면은 좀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까지 좀 앞서 나가고 있는 T1 e스포츠 아카데미고,
와, 자, 한 번 더. 오!
균열!
역전진!
근데 피해망상!
근데 피해망상 카운터를 너무 잘 쳤어!
근데 너무 아!
와, 갱핀 피해망상 카운터를 너무 잘 쳤는데요?
그리고 청부 계약 일 싸움 일 싸움 디에이치 승리.
아!
이것도 이것도
와, 아, 무디 방금 전에 스텝이
야, 야 그리고 exa 거울 치료해줍니다.
네.
너네 울버린이 했던 것처럼. 어,
어,
어어 하지만 결과는 <laughs>
어, 예. <laughs> 울버린이 해서 내가 제일 잘 알아. <laughs>
자, 그래도 일단 무브스는 갱핀이 잡아냈습니다.
어이구야.
어우,
아, 이거는 좀 억울하겠는데요?
어라라. 어, 따로 싸우면 좀 위험해요.
그러게요.
예.
같이 해야 됩니다. 아, 인원 숫자도 그렇고, 예, 그리고
맞물리겠는데요?
아, 네.
설치 위치도 그렇고 여러모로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여진,
설치 시간만 저지시키고.
어. 아, 근데 이것도 제 생각엔 exa 킥이거든요, 이거? 밀어내고
아 뒤쪽에 있는 거, 네,
교환됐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약화, 오른쪽에 왼쪽 오른쪽 다 있는 거 화,
자, 설치 안 됐고.
어.
확인. 근데 울버린 잡아냈어요.
오!
신경절도
exa 출발. 이거 차고 중요해요.
차고 발소리 들어가지고 이거 카나데가 잡아먹을 것 같은데요?
이거 잡았죠?
네.
이러면은 이번 라운드는 어려워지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등이 딱 보여가지고.
<laughs>
<laughs> 야, 이게 안 걸렸으면은. 어, 야, 아유, 이거.
네, 체력 십팔.
십 초 남았습니다.
도망.
뛰어라.
어우.
마무리.
릴레이 볼트 남아있죠. 여진 남아있죠. 턴 저지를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이러면은 이제 exa 뭔가 해주긴 해야 되거든요. 뭐 차고 쪽에 있는 함정을 깬다든가. 어, 근데 그냥 그냥 이거를
와, 그냥 샷으로.
<laughs> 자, 그래도 카나데, 카나데 하지마
예?
어,
갱핀 받아쳤고.
어?
케어됐고. 근데 또 앞라인 쥐고 있는 거는 오늘 샷감 좋은 울버린이 이슈를 낼 수 있을지.
설치가 딱 되려는 사, 사운드 들리자마자 찔러서 지금
질러야 돼요. 안 돼요. 이러면 끝나겠는데요.
아
설치가 됐고, 야, 이것도 드론으로 찍어줘가지고.
거기다가
엑사는 무조건 드리블.
네.
그쵸, 무리 안 해도 되는 포지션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남아있는 거는 없네요.
끝났습니다.
공격팀.
자, 이번 두 번째 맵도 십삼 대 십으로 결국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